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이 은혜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은 참 많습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도 하시고 그리고 회개하게도 하시고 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기도 하시며 때로는 위로하시고 때로는 회개하며 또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를 붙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 중에 오늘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 성령님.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제가 그에게까지 자랄지라라는 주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까지 자라야 합니다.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자랍니다. 시간이 지나면 울기밖에 못하던 아이가 점점 손짓 발짓 그리고 기기 시작하고 그러다 걷기 시작하고 그러다 뜁니다. 그러다가 점점 점점 성장함에 따라 이제 부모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던 아이가 스스로 무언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걸 보면서 우리는 아, 성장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다 처음이 있습니다. 부모님을 따라 교회들 나와서 처음이 있든, 누군가에게 복음을 듣고 교회에 처음 나와 신앙생활을 시작하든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습니다. 그러나 늘 그 상태로 머물러 있다면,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자라지 않고 그 상태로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올바른 것은 아닙니다. 성장하는 것이 올바른 것입니다. 요즘에는 참 이 아이들이 환경적인 요인 때문인지 모르지만 이 발달 장애를 가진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언어의 장애, 또 신체의 장애. 말을 할 때가 지났는데 말을 잘 하지 않고, 움직일 때가 됐는데 잘 움직이지 않고, 걸을 때가 됐는데 잘 걷지 않으면 부모는 보면서 걱정하며 이제 어떻게 합니까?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병원이나 센터들을 찾아다닙니다. 왜냐하면 도움을 주어 빨리 그 아이가 말이 터지고 걸음을 걸을 수 있도록 부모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를 돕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항상 처음 믿었던 그 어린아이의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장하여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하는데 왜 그래야 하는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설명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가 사람의 소리에 흔들려지지 않고 이 믿음이 사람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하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성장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성장하게 하신 것은 어디까지느냐? 야, 이 정도 자랐으면 됐다. 우리 아이가 막 성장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보기에 아야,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너 이제 더 그만 자라도 될 것 같으니까 그만 자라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그런다고 그게 멈춰집니까? 계속 성장하는 겁니다. 어디까지입니까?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에게가 누굽니까? 그리스도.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란다는 게 뭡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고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는 겁니다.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람은 단순히 성경을 알고 교회를 다니고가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드러날 때까지 내 삶이, 내 생각이, 내 말이, 내 모든 것이 예수님을 닮을 때까지 우리는 성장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십일 절 말씀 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다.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입니다. 교회. 이 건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성장하며 하나 되기 위하여 우리에게 은사와 직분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에겐 이런저런 은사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 되어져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은사들을 통해 온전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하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겁니다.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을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고, 두 번째로는 온전한 사람을 이루며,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실 때 나타나는 일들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말씀, 지난주에 함께 나눴던 말씀, 평안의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지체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는 몸을 이루어 갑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고 믿는 것으로 먼저 하나가 되어줘야 됩니다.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데 몸이 다 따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시하시는 대로 우리는 움직이는 겁니다. 팔과 다리가 함께, 몸통이 함께, 그리고 온전한 사람을 이루는 것. 몸통은 막 자라는데 팔과 다리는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면 온전한 몸입니까? 온전하지 못한 몸입니다. 몸통이 자라면 팔도 자라고 다리도 자라야 합니다. 그렇게 함께 성장해가는 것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떤 한 부분이 막 성장하고 어떤 부분은 막 작아지고 어떤 사람은 막 성장하고 어떤 사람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 되어져가는 일에 힘써야 되는 것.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진다라고 말합니다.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진다. 무슨 말입니까? 나 또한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성장하지 못하는 겁니다. 누군가도 나의 도움 없이는 성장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교인은 스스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함께 도우며 성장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나 한 사람 잘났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 동등하게 그리스도의 온전한 몸을 이루기 위하여 성장해 가는 겁니다. 어떻게? 서로 도우면서. 이 부분이 부족하면 이 부분을 채워주고, 이 부분이 연약하면 이 부분을 채워주고. 그래서 배우자를 뭐라고 말합니까? 돕는 배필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혼자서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 서로 도우며 협력하여 한 가정을 온전하게 이루는 것, 서로 도우며 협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는 것. 그래서 어디까지 이루어야 됩니까? 십삼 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어느 정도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삶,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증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분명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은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올해부터 우리 수지 수진이가 남양에 있는 수영장을 다닙니다. 운동을 뭐라도 시켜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애들 수영하는 걸 이렇게 보더니 제 집사람도 나도 운동을 해야 되겠다고 수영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제 세 번 갔나 두 번 갔나. 얘기하다가 수영 강사 선생님하고 막 얘기를 하다가 제가 수진이 엄마예요. 그러니까 아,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교회 사몽고를 또 오픈하게 됐습니다. 네? 선생님이 깜짝 놀라면서 사모님이시라고요? 근데 그건 별로 놀랄 일이 아닙니다. 조금 저 밖에 계신 분이 수진이 아버님이에요? 저분이 목사님이라고요? 네? <laughs> 아, 진짜 강하게 생기셨는데 저분이 목사님이신가요? 제가 그 얘기 들으면서 반성이 되는 겁니다. 야, 내가 걸어가는 모습만 봐도 목사로 보여야 되는데, 내가 서 있는 모습만 봐도 은혜가 돼야 되는데 저 사람이 나를 보고 저 사람이 목사냐고 놀랄 정도면 내가 아직, 아직 멀었구나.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말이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그 존재 자체로도 그리스도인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갈 때까지 성장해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목회를 십오 년이나 해도 사람들이 목사라고 하면 아직도 놀래니 가야 할 길이 얼마나 멉니까? 얼마나 더 기도해야 되고 얼마나 더 낮아져야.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성장해 가는 겁니다. 우리 집사람이 한 번 더 말을 붙입니다. 아우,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많이 유해지신 거라고. 할렐루야. 은혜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십오 년을 다듬으셨는데 아직도 다듬어야 할 부분들이 너무 많으니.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만지셨고 다듬으셨는데 우리는 아직도 그리스도를 닮는 삶에 비하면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겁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다듬어져 가며 만들어져 가며 성장해 가는 겁니다. 누가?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생각을 다듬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듬으시고 우리의 삶을 다듬으셔서 우리가 정말 누구와 대화하든 누구와 함께 있든, 아, 이 사람 정말 그리스도인이구나, 이 사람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세워져 있는 것만으로도 지나가는 사람들이 야, 여기에 교회가 있으니까 우리가 마음이 참 편하다, 여기에 교회가 있으니까 우리가 참 평안한 것 같아. 교회의 존재 자체로도 이런 은혜를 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우리 한 지체가 되어 서로 협력하며 도우며 우리의 교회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나 혼자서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 아유, 낳았더니 저절로 컸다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셨지. 저절로 컸습니까? 젖 안 주고 저절로 큽니까? 기저귀 안 갈아주는데 저절로 큽니까? 다 때 되면 젖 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씻겨주고, 부모 없이 어떻게 아이가 성장을 합니까? 돕는 사람 없이 그 아이가 어떻게 성장을 합니까? 선생님이 없이 그 아이가 어떻게 배우며 살아갑니까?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스스로 인생을 살아갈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 아이를 돕고 그 아이가 성장하도록 이끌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 되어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이제 막 믿는 초신자들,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 도움이 필요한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힘이 되고 도움이 되고 연결이 되어서 서로 도우며 하나 될 지체로 세워져 가는 일에 우리가 끊임없이 애쓰고 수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성령이 나에게 주신 은사로, 성령이 나에게 맡기신 직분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들을 하며 하나된 교회로 만들어 가야 하는 겁니다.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 교회 나오다 보면 언제쯤 믿어지겠죠. 교회 나오다 보면 언제쯤 성장하겠죠가 아니라 내가 그 일에 최선을 다하여. 왜? 왜 그렇습니까? 다시 십삼 절 말씀 읽어봅니다. 아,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첫 번째로는 내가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내 옆에 함께 믿음 생활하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요동하지 않아야 됩니다. 어린아이들은 요동합니다. 저 위에 서아가 저기 놀고 있는데 얼마나 지금 먹을 거에 관심이 많을 때입니까? 사탕, 초콜릿, 음료수. 낯선 사람이 와서 서아야 이거 줄게 가자 그러면 따라갑니까? 안 따라갑니까? 안 돼요! 가리키지만 막상 먹을 게 눈앞에 있으면 따라가는 겁니다. 유혹하면 넘어가는 것이 어린아이입니다. 우리가 초신자들일 때는 사람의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람의 소리가 더 많이 들려집니다. 사람의 소리를 더 많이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나를 인도하는 사람, 나와 함께하는 사람, 나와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의 말에 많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성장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기 시작하고 성령께서 이 안에 오셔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우리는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나를 무너뜨리는 말씀인지, 사람의 소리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 나를 살리는 말인지, 나를 죽이는 말씀인지를 우리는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소리는 결국 다 육체의 정욕을 따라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관심 가는 것, 좋아하는 것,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끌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영혼이 빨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돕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요동하지 않기 위하여. 어려움을 만나도, 환난을 만나도, 문제를 만나도 요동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서 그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기 위하여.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들려지는 수많은 소리와 그리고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로 인하여 움직여지고 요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점점 그렇게 만들어 갑니다. 십 년 전, 이십 년 전만 해도 동성애 성소수자들은 함부로 막 드러낼 수 없는 시대였습니다. 왜? 죄라는 것을 깨닫지 않았을 때도 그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올바르다고 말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막 이제 거리로 나와 축제들을 벌이고 그러면서 말합니다. 아니, 사랑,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며 왜 이런 사람들 어? 사랑으로 감싸주지 않냐고. 왜 교회에서 저런 사람들 자꾸 어? 정죄하고 배척하냐고. 우리는 그들을 정죄하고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죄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교회가 그것들을 분별하지 않고 있으면, 교회마저 세상의 풍조에 휩쓸려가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들을 지켜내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고 분별하는 것. 하나님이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교회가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버리고 배척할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죄는 분명히 죄라는 것을 알려주고 그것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
그런 기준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우리는 세상의 문화에 따라 이제 세상의 풍조가 그러니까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니까 그렇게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로 온전히 세워져가는, 세상 풍조에 휘둘리고 휩쓸림에 요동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는 말씀의 반석 위에 단단히 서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를 미워하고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여 하나 되어지는 교회가 온전히 되어질 때 이 말씀의 반석 위에 열매가 맺기 시작하는 겁니다. 생명의 열매들, 우리 교회가, 우리 하늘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교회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만 그러나 죄는 미워할 수 있는 믿음, 사람들은 사랑하고 아끼지만 그러나 죄는 배제할 수 있는, 죄를 분명히 깨닫고 회개할 수 있는 믿음까지도 우리가 가져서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리가 세워져 갈 때 하나님은 일하시는 겁니다. 역사하시는 겁니다. 붙들어 가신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그리스도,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온전히 성장하기를 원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 건강하게 거룩하게 성장해 나가는 교회가 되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들로, 하나님의 그렇게 일꾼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하늘교회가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성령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가르치시며 다스려 주셔서 주님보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뜻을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는 교회가 되어 그 지체된 우리가 머리를 앞서지 않고 겸손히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 우리 한 번 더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들은 말씀 붙들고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원합니다. 나를 자라게 하신 하나님, 내 믿음이, 내 삶이, 내 신앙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성령께서 오셔서 나를 성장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늘교회가 서로 도우며 몸된 교회를 지켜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직분을 통하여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 하늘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게 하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우리 동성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늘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아버지 따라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것을 주 안에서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아버지 협력하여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넘치는 교회 되기 원합니다. 성령님이 늘 일하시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셔서 아버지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충만하게 이르는 우리 하늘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풍조에 사람의 소리에 움직여지는 교회가 아니라 아버지 모든 일들에 요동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아버지 말씀을 붙들고 반석 위에 세워지는 아버지 단단하고 든든한 아버지 하늘교회 성도들이 되어져서 하나님 원하고자 하실 때에, 하나님이 일하고자 하실 때 하나님 아멘 하며 순종할 수 있는 성도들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하늘교회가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지금까지 이끄시고 성장하신 하나님 더욱더 큰 믿음 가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고 삼십사 년간 하나님께서 성장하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르러 성장하는 우리 하늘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하늘교회 여기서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 되고 한마음 한 믿음 가지고 성장하여 하나님 귀하게 쓰시고 사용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더욱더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셔서 어느 한 군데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거룩하고 경건하게 성장하는 교회가 되어 그리스도의 모습을 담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겨내는 아름다운 교회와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그냥 나오지 아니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귀한 예물 올려드립니다. 십일조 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 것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이 예물을 축복하사 하나님 쌓을 곳이 없도록 차고 넘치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며 감사의 내용들을 다 기록하여 귀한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더 많은 감사, 더 많은 기쁨이 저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선교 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한 예물을 올렸으니 하나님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셔서 사용되어지는 선교지와 그리고 교회 위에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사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의 건강과 가정을 지키시고 그 사역에 기름 부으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축예물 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시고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셔서 하나님 이 예물이 사용되어져 이 성전이 아름답게 유지되고 보수되어질 때에 하나님, 이곳에 올려드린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하나님 가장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일헌금, 속회헌금, 일천번제, 생일 장학헌금, 기타 헌금을 하나님 올려드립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린 이 예물 이 땅에 쌓아두지 않고 하늘에 쌓아두니 하나님, 그 누구도 해하지 못하는 하늘의 귀한 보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리지 못한 손길들의 삶도 믿음도 붙드사 즐겨 드릴 수 있는 믿음으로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앞에 여러 가지 아픔과 문제들 가지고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친히 간섭하여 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하시며 붙드시고 책임져 주셔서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교회 성도들 머리가 되게 하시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고 꾸어주되 꾸임받지 않는 복된 삶을 살게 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